무인 카페 준비하신다고.
맞습니다.
아, 자리는 알아보셨어요?
제가 좀 뭐지 지난주부터 좀 알아보고 있는데 제가 거주하는 곳이 부천시 약대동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사장님께서도 부천 쪽에서 하고 계시다고.
네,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아, 좀 <laughs> 의견도 좀 여쭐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연락드렸어요.
아, 무인 카페 부업으로 준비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직장 다니고 있고요.
아, 무인 카페가 생각보다 일이 많아요.
네네네.
네, 제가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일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관리가 조금 까다롭고요.
네, 네,
우선은 그 무인 카페는 제가 피가 생기기도 전부터 저는 했어요.
네. 아, 진짜 오래.
무인 카페 붐이 일어나기 전에 어, 부천 중동에 하나 무인 카페가 그냥 한 개, 부천에 거의 무인 카페 없을 때 생겨서 유심히 봤었어요.
네, 네네, 네,
그때 그 상호가 어, 거기를 보고서 전화를 드렸는데 아, 뭐 생각보다 비싸게 얘기를 하길래 직접 무인 카페 머신에다가 머신 회사에다가 전화했더니 엄청 싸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저도 추천도 하셨고, 네,
거기서 얘기한 것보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개인 창업을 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제가 어, 무인 카페 한 지 이제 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예.
네, 다 없어졌어요. 다 망했어요. 예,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보고 벤치마킹 했던 것도 없어지고, 네, 그 사이에 생겼다가 없어진 무인 카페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무인카페 이십사도. 네,
상당히.
네,
그것도 다 체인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무인 카페를 준비하신다고 하면 저는 우선은 지금 어, 많이 안 힘들다.
네.
이게 이 아이템 자체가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 네, 네.
우선 관리가 어렵고 생각보다 돈은 안 돼요.
네네네.
그 부천 신중동에 커피 무인 로봇으로 하는 천 원에 팔았어요. 거기가.
<laughs> 그래요.
네, 천 원. 진짜 그 먹자 라인에 시계 신중동 뒤쪽으로.
네. 거의 카페도 엄청 많은데.
네, 롯데백화점 뒤쪽으로 했는데 거기가 이제 밤에 어 밤에 이제 먹을 테이크아웃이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서 거기서 오픈을 하신 거죠.
네. 네네.
근데 망해서 없어졌는데 차릴 때 아마 일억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 거 체인.
설비도 좀 비싸잖아요.
네.
네.
기계가 이제 해주고. 그래서 어떤 컨셉으로 가실지를 잘 선택하셔야 돼요.
네네.
저는 무인 카페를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무조건 스터디 카페처럼 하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아, 그, 그 영상도 봤습니다. 예.
근데 그래야 살아남아요.
아, 그럼 이, 아, 그럼 좀 커야 되잖아요. 사실 좀.
네, 커야 돼요.
네네. 예.
무인 카페가 그 커피가 테이크아웃은 많이 없어요.
네.
다 안에서 그냥 이제 공간 대여로 보시면 오히려 편해요.
아, 그 말씀도 하셨죠. 영상에서.
네, 커피를 조금 비싸게 팔고 넓은 공간에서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걸로 가셔야 오래 가요.
네. 네.
아, 공간 대여 느낌. 그러면 일 층에 굳이 안 해도 되고, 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은 무인 카페가 상층부로 많이 올라가는 추세예요.
아, 네네네.
예전에는 일 층 위주로 많이 했거든요.
네네네.
일 층에 목 좋은 데 위주로 많이 했는데 다 나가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주변에 일 층은 주변에 뭐 메가커피, 뭐 컴포즈 이런 것들 들어오면 그냥 작살 나요.
아, 네. 네네네.
절대 무인 카페 와서 안 먹어요.
네네네.
근데 상층부는 넓게 이제 공간 대여식으로 그냥 자리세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직원도 없이 그런 운영은 가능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어 커피 인터넷으로 무인 카페 뭐 저 어 뭐 회원제 무인 카페 이런 것도 있어요.
네네네.
상층부에서 회원들만 이제 월 회비 받고서 들어와서 무인 카페 뭐 파시, 파는 방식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네. 네네.
공간 임대 사업식으로.
네.
그런 거를 한번 어, 추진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예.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근데 역곡에 가시면 무인 카페 이 층이 있어요.
정말. 예. 예. 네네네.
근데 저는 직접 가보진 않았는데 저도 상층부의 무인 카페를 지금 하려고 준비를 하- 했었던 거라 한번 막 여러 군데 알아보긴 했거든요.
네네. 네네네.
일 층은 절대 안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일 층이 들어가는 것도 좋기는 한데 제가 얘기하는 일 층은 목 좋은 작은 일 층보다는 무인 카페는 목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넓은데.
아, 예, 예. 네. 아, 넓어야 되는군요. 오히려 반대로.
예, 네네. 그러니까 테이블이 많아야 돼요. 그리고 테이블이 많다는 얘기는 그냥 무조건 테이블만 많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공간을 좀 이렇게 빌려줄 수 있는 뭐 단체석도 있고, 네, 개인석도 있고, 예, 좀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바 같은 자리도 있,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잘 갖추어 있으면 아무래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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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그런 스터디 카페 색깔, 색깔이 비슷하네요.
네, 맞아요.
말씀하신 게.
근데 스터디 카페는 너무 독서실처럼 되어 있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생각보다 비싸요, 스터디 카페.
네.
제가 조사 많이 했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최근에는 무인 카페 관련된 영상을 제가 안 올렸는데 저도 이제 계속 관심이 있어서 조사를 많이 했는데 스터디 카페 기준으로 한 달에 한, 어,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받아요.
네.
많게, 보통 십오만 원 받더라고요, 스터디 카페가.
네네네. 네.
근데 무인 카페는 커피 한 잔 먹으면 그냥 공짜잖아요, 하루.
그렇죠.
그러면 스터디 카페 안 가요.
그 단가가 다르죠. 맞아요.
네네, 다 무인 카페 와요. 근데 그 무인 카페를 공부하는 방식으로 약간 그런 느낌의 무인 카페.
네네네. 음, 네네네.
네, 아니면 오피스, 공유 오피스 같은 무인 카페.
그쵸. 요새 부천에도 공유 오피스 몇 군데 생겼더라고요.
네, 그런 느낌으로 가시고 커피를 일반 무인 카페보다 비싸게 받더라고요.
네. 네.
보통 이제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세요.
음, 네네.
그런 분들은 커피 한 잔에 한 사천 원?
네네.
근데 요 정도 받아요. 무인인데도.
네네네네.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대신에 그거 한 잔만 마시면 그냥 넓게 뭐 오십 평이고 육십 평이고 그냥 이용할 수 있게.
음,
그 컨셉으로 가셔야 돼요. 아무리 작아도 상층부 한 삼십 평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렇게 찾으셔야 되는 건데 문제는 일이 많겠죠?
네.
그쵸. 관리가 뭐 크니까 또 인테리어 초기 비용도 좀 있을 거고요.
네.
예.
네. 상층부에 이제 무권리로 나오는 것들 중에서 그런 인테리어가 좀 되어 있는 것들 잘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접목만 시켜가지고 살짝만 바꾸면 되긴 하- 해요.
네네네네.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회사 생활하시면서 와서 청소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새벽에 이제 이십사 시니까 공간이 얼마나 넓고 무료로 개방하면 이제 사람들이 얼마나 이상한 사람들 많이 오겠어요.
네. 그렇죠. 네네.
네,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개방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화장실 청소부터 할 게 상당히 많죠.
맞습니다. 네.
그런 것까지 그래서 제가 아까 부업이냐 전업이냐라고 여쭤봤던 거예요.
아, 그쵸.
네.
관리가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루에 몇 번씩 가야겠네요.
근데 저 저는 그래요. 저는 제가 무인 카페도 해보고 지금 무인 세탁소도 하고 있고 무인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 세 개를 하고 있는데 셋 다 똑같이 남아요.
네네네.
남는 거는.
네네네.
아이스크림이 저는 제일 소, 진짜 소- 생각보다 제일 쉬워요.
아, 그러셨어요? 어.
네네. 돈은 똑같이 남는데 일이 별로 없어요.
네. 음.
그래서 저는 네, 그리고 오픈 비용이 뭐 무인 세탁소는 일억 상가가 있다고 가정하고 한 일억 정도 들고 커피집은 무인 카페는 아무리 못해도 그래도 한 삼천?
재고 채우는 게 중점이겠네요. 네. 네. 네네.
인테리어랑 기계 머신까지 해서.
그렇죠. 예. 예.
근데 아이스크림은 천만 원이면 차려요.
어, 냉장고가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냉장고는 무료로 무료로 들어가니까요.
아, 아,
<clears throat> 무상으로 아이스크림 유통해 주시는 분께서 이제 다 해주시니까.
아, 그렇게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는 기본적인 인테리어 비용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
남는 건 똑같이 남고 노동 강도는 거꾸로.
음, 제-
아이스크림이 제일 조금 들어가고 아이스크림 일주일에 두 번만 두 번 정도만 가면 돼요.
아, 그렇군요. 예.
네네. 청소할 것도. 그래서 저는 추천을 드리면은 한번 소액으로 부에, 부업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아이스크림으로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아, 먼저 시작을 해보는, 경험해보는 걸로.
네, 무인 카페를 만약에 꼭 하고 싶다 그러면 그 프랜차이즈들도 일 층에 들어가서 다 못 버티고 망하니까 차라리 상층부 저렴한 데를 좀 넓은 데를 얻으셔가지고 예, 스터디식으로 좀 관리를 하시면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네네. 그렇죠. 스터디식으로. 네네. 음.
예, 세탁소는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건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아, 예, 예, 예. 설비가 차이가 엄청나네요. 세탁소는.
네네. 그래서 그 두 개 중에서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음.
아이스크림으로 할지, 무인 카페로 할지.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laughs> 단순하게 좀, 아, 입지, 입지 정도 좀 한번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아, 이렇게 많은 정보 주시니까 좀 감- 감사드립니다.
네. 아, 아니에요. 네네. 네, 이게 그냥 단순하게 입지만 보고 들어갔다가 낭패 보시고 기계가 그 저 영상에 가끔 중고기계 나오잖아요.
네네. 예, 아, 천사백만 원, 천오백만 원, 그 뜨는 것들.
네, 보통 사시는 것들 이천만 원 넘게 주고 사셨는데 삼 개월 장사하시고 내놓으신 분도 계세요.
예, 예. 아, 그 영상도 봤습니다.
네, 너무 너무 안타깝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다 체인으로 오픈하신 거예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들도 있고 다른 것들도 있고 다 체인으로 하셨는데 결국에는 체인으로 차리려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들어가는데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한 일 년 안에 못 버티고 다 망하세요.
아, 맞. 예, 예, 예. 네. 아,
그래서 중고로 커피 머신도 중고로 사시고 좀 최대한 오픈 비용 적게 해가지고 좀 많이 남기는 방식으로 가셔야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거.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문자 주세요. 아무튼 준비 잘 하시고요.
알겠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아이스크림으로 생각을 바꾸셔도 뭐 어차피 저도 아이스크림 하고 있으니까 개인 유통사장님 다 연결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네. 네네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네. 무인 카페도 만약에 준비하신다고 하면 어, 혹시 자리 같은 거 나왔는데 여기 어떻냐고 한번 문자로라도 보내보세요.
네네네.
그러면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의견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네. 네.